현금영수증 가맹점으로 가입한 사업자는 소비자가 현금영수증 발급을 요청하는 경우 발급을 거부하거나 사실과 다르게 발급해서는 안 되는데요. 현금영수증 가맹점 가입 대상부터 등록 방법, 그리고 가입 혜택까지 지금 알아봅니다.
국세청에서는 이천오 년 현금영수증 제도를 도입한 이후 이천팔 년부터 소비자가 현금영수증 발급을 요청하는 경우 의무적으로 현금영수증을 발급하도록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현금영수증을 발급하기 위해서는 먼저 현금영수증 가맹점에 가입해야 합니다. 먼저 현금영수증 가맹점에 가입해야 하는 의무가 있는 사업자는 직전 과세기간의 수익금액이 이천사백만 원 이상인 소비자 상대업종 개인사업자와 수익금액에 관계없이 모든 소비자 상대업종 법인사업자, 그리고 전문직 사업자 등의 현금영수증 의무 발행업종 사업자입니다. 이렇게 현금영수증 가맹점 가입 의무 대상 사업자는 가맹점 가입 요건에 해당하는 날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삼 개월 이내에 가맹점에 가입해야 하는데요. 이때 직전 과세기간의 수익금액의 합계액이 이천사백만 원 이상인 소비자 상대업종 개인사업자는 해당 연도의 삼월 삼십일일까지 현금영수증 가맹점으로 가입해야 하며 의료업, 약사업, 변호사, 회계사 등 현금영수증 의무 발행업종 개인사업자와 소비자 상대업종 법인사업자는 사업자 등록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삼 개월 이내에 현금영수증 가맹점으로 가입해야 하는데요. 만약 가입기한까지 현금영수증 가맹점에 가입하지 않은 경우에는 미가맹기간의 총 수익금액에 대해 일 퍼센트의 가산세가 부과됩니다. 그렇다면 현금영수증 가맹점은 어떻게 가입할 수 있을까요? 현금영수증 가맹점은 신용카드 단말기를 설치함으로써 가입할 수 있는데요. 만약 신용카드 단말기를 설치할 수 없는 사업자는 케이티나 엘지 유플러스, 한국정보통신 등 현금영수증 사업자 홈페이지에서 가입 신청을 하고 인터넷으로 현금영수증을 발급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국세상담센터 일이육 에이아르에스를 이용해 현금영수증 가맹점에 가입할 수 있으며 가입 즉시 에이아르에스로 현금영수증 발급도 가능합니다. 현금영수증 가맹점은 현금영수증 가맹점을 나타내는 가맹점 스티커를 부착해야 하는데요. 스티커는 관할 세무서를 통해 받을 수 있으며 의무발행업종 가맹점은 청색 의무발행업종용 스티커를, 의무발행업종이 아닌 일반 가맹점은 주황색 일반 업종용 스티커를 부착하면 됩니다. 만약 현금영수증 가맹점 가입 의무 대상 사업자가 현금영수증 가맹점 스티커를 부착하지 않은 경우에는 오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그렇다면 현금영수증 발급에 따른 가맹점 혜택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개인 사업자가 현금영수증을 발급한 경우에는 부가가치세 신고 시 발급 금액의 일 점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연간 오백만 원 한도 내에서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 밖에도 전화망을 이용해 거래 금액이 오천 원 미만인 현금영수증을 발급한 금액에 대해서는 건당 이십 원을 종합소득세 신고 시 세액공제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현금영수증 가맹점으로 가입한 사업자는 소비자가 현금영수증 발급을 요청하는 경우 발급을 거부하거나 사실과 다르게 발급해서는 안 되는데요. 특히 현금영수증 의무 발행 업종 사업자는 건당 십만 원 이상의 현금 거래 시 소비자가 발급을 요청하지 않더라도 반드시 현금영수증을 의무 발급해야 합니다. 만약 소비자의 발급 요구에도 불구하고 현금영수증을 발급하지 않거나 사실과 다르게 발급한 경우에는 발급 거부 금액의 오 퍼센트가 가산세로 부과되는데요. 다만 현금영수증 의무 발행 업종 사업자가 현금영수증을 미발급한 경우에는 미발급 금액의 오십 퍼센트가 과태료로 부과됩니다. 한편 가맹점에서 현금영수증 발급을 거부당한 경우에는 세무서로 접수하거나 홈택스 홈페이지 현금영수증 민원신고 메뉴에서 신고할 수 있으며 계약서나 간이영수증 등 거래 사실을 객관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거래 증빙 서류를 함께 제출하면 됩니다. 이렇게 현금영수증을 발급받지 못한 사실을 신고한 제보자에게는 관할 세무서의 사실 확인을 거쳐 미발급 또는 발급 거부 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신고 포상금으로 지급하는데요. 다만 신고 포상금은 건당 오십만 원, 신고일 기준 연간 이백만 원 한도 내에서 지급되며 거래일로부터 오 년 이내에 신고해야 합니다. 이상 현금영수증 가맹점 가입 대상부터 가입 기한, 가입 방법까지 알아봤는데요. 현금영수증 가맹점 가입 대상자가 가맹점에 미가입하거나 가맹점 스티커를 부착하지 않을 경우에도 과태료가 부과되는 만큼 유의하시기 바랍니다.